무조건 이 사 번 빨리 하는 당디기 방을 마스터를 하고 저는 집을 가려고 합니다. 나만 못해. 아, 너무 좋아. 휴가 시작은 프레첼로. 진짜 회사 안 가고 낮에 술 먹으니까 진짜 개꿀이네, 이거 진짜. 어머, 어떡해. 이게 매울 것 같아서 뭐 위벽 보호하려고 막걸리를 먹는 게 아니고요. 저는 원래 물냉파입니다. 원래 비냉 잘 안 먹어요. 프레첼은 한 번에 두 봉입니다, 두 봉. 제가 이래서 박스로 안 사놓는데. 정신 났어, 지금. 아, 큰일 났다. 몇, 지금 몇 개 더 만들어야 되지? 안녕, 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은 그릭 요거트 하나랑 참외 하나만 먹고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그래, 그래. 이제 이 정도는 의연합니다. 응, 호야 이제 얼른 갈게. 응, 그래, 그래. 응, 얼른 가. 옆에 있을 거야. 얼른 내려가자. 얼른 엄마 먹고 돈 벌러 가야 돼. 얼른 내려와. 호야, 얼른 내려와. 이따 밥 줄게. 응, 응, 응. 오늘 엄청 오랜만에 머리 이것도 했어요. 앞에 머리 좀 꼬불하게 하고 여기 그냥 봉고데기로 웨이브한 거 아니고 이거 판고데기로 물결 이렇게 넣은 거거든요. 보세요. 되게 오래 걸리는데 이 머리 오늘 좀 일찍 일어나서 머리 좀 복실복실하게 했습니다. 앞에도 이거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하고. 근데 더워가지고 밖에 좀 있다 보면은 이거 금방 다 풀릴 것 같아요. 음.
오늘은 수요일이고, 어, 오늘은 수요일이고 이제 운동 끝나고 저는 또 여지없이 나머지 <laughs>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내일이 저 내일부터 휴가 시작이라서 제가 이번 휴가 때 놀지는 않고 일이, 일을 하기는 하는데 어쨌든 이제 출근을 안 하니까 굉장히 마음에 부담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 스피닝 나머지 공부를 좀 더 하다가 가려고 합니다. 이번 신곡에 너무 승리 노래에만 너무 집중하고 또 승리 노래 두 곡 나가고 그리고 마마무 너나 해 이것도 되게 재밌게 배웠거든요. 그래서 너무 그쪽에 집중을 한 나머지 이 예상치 못한 복병이 있었어요. 그 하하 스컬의 그 당디방 강 같은 평화? 아, 이거 평화 아니, 이거 평화 아니야, 이거 진짜. <laughs> 그게 진짜 예상치 못한 복병이어서 저한테 이게 엄청 빨리 사 번을 진짜 빨리 하는 게 있거든요. 저 그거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, 지금 완전, 완전 멘붕. 이건 안무를 외우는 게 아니고 이 사 번을 진짜 빨리 하는 건데 어, 그게 지금 안 돼서 될 때까지 해야 됩니다. 될 때까지. 왜냐면 내일 목요일이고 내일 저희 회사 밑에 있는 센터 가면은 또 그 잘하시는 분들은 모두 그것을 <laughs> 하시기 때문에 나만 못해. <laughs> 저만 못하는 지금 이 상황을 견딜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이걸 마스터를 하고 무조건 이 사 번 빨리 하는 당디기 방을 마스터를 하고 저는 집을 가려고 합니다. 내일 휴가예요. 안녕. 드디어, 드디어 박스로 샀습니다. 이거 댓글에서 알려주셨는데 여덟 개에 팔천오백 원 무료 배송으로 샀어요. 아, 아 너무 좋아. 당장 하나 까먹을 거예요. 휴가 시작은 프레첼로. 어, 이제 새벽 아침 다섯 시가 다 돼가는데 저 내일부터 휴가라고 편집을 좀 많이 하려고 했는데 편집은 개뿔. 프레첼 두 봉지만 조지고 있습니다. 저희 휴가 첫날은 프레첼 두 봉지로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. 오늘은 목요일이고 제 여름 휴가 첫째 날입니다. 어제 저녁에, 저녁도 아니지, 어제 밤에 막 프레첼 먹고 막 이것저것 먹고 자고 일어났더니 좀 많이 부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아, 이제 저는 이번 휴가 때는 제가 어디 따로 놀러는 안 가고 저희 사촌 언니 스튜디오, 줌바 스튜디오 오픈하는데 제가 도와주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가서 언니 영상 촬영하는 거 좀 제가 도와주고, 그래서 언니한테 건너갔다가, 그리고 오늘 옷은 이거 아디다스 top, crop top에다가 나이키 짱짱한 레깅스에다가 요거 남방 요거 요거 허리에 둘렀어요. 언니한테 갔다가 끝나고 바로 저희 회사 밑에 있는 센터거든요. 또 회사를 가게 돼. 회사 밑에 있는 센터 가서 스피닝 이 옷 입고 그냥 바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후야! 아, 지금 이제 하루하루 이렇게 여름휴가를 기록을 할 텐데, 아, 이거 마지막 날에 이거 편집하면서 울 것 같은데, 막, 아, 이때는 이렇게 이랬지 하면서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갔나 하면서. 그래도 뭐, 지금 당장은 좋으니까. 후야!
추루 먹는 호야. 저는 이제 얼른 밥 챙겨주고 바로 나가볼게요. 안녕. 호야도 인사할까? 아휴, 그래 그래.
볼 때마다 신기해.
너무 시원해요. 진짜 회사 안 가고 낮에 술 먹으니까 진짜 개꿀이네 이거 진짜. 짠! 짠짠짠!
이건 조금만 마셔. 신기하다.
진짜 낮에 먹으니까 진짜 어, 들어간 속도가 달라.
아무나 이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.
재밌을 것 같아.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, 진짜.
맛있다.
어, 맛있다. 어, 너무 좋다. 근데 진짜 캠핑 온 것 같아요. 나 진짜 낮술이 너무 좋지 않아요, 진짜?
음. 아, 시원한 못 먹었어. 음, 맛있다.
근데 우리도 이제 마지막.
어.
짠. 저희는 이제 밥 먹고 커피 먹으러 왔어요. 요거는 이제 언니 거고, 요거는 언니 거고, 요거 제 거고, 네. 이거 먹고 얼른 들어가서 작업할게요.
안녕, 안녕하세요. 일단 목이 엄청 마르니까 요거 느린마을 막걸리랑 오늘은 일단 목이 마르니까 한 잔. 와, 진짜 달다 달아. 달다 달아. 그리고 오늘은 이게 지금 여기만 보면 비주얼을 잘 모르시겠죠? 이거 송주 냉면이거든요. 근데 위에 제가 고명을 지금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매운 걸 좀 두르고, 요건 이제 안 매운 거. 어머, 어떡해. 참기름 조금. 요 정도랑 올리고당 조금 넣을게요. 조금만. 이게 매울 것 같아서 뭐 위벽 보호하려고 막걸리를 먹는 게 아니고요. 이 정도면 뭐 먹을만한, 그렇게 맵지는 않아요. 막걸리가 조금 우유맛처럼 나니까 위벽 보호해주고 궁합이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이 매운 음식이랑. 육수를 넣어볼게요. 아, 매워서 그런 게 아니고 저는 원래 물냉파입니다. 원래 비냉 잘 안 먹어요. 아, 아, 나 스트레스 받아. 지금 제 스트레스의 주범입니다. 이 노래가. 당디기방. 안무 위주 나가는 노래가 보통 어려우니까 이제 뭐 승리 노래 아니면 마마무 노래 둘 중에 하나가 조금 안무가 빡세겠다 생각은 했는데 어, 그 두 개는 되게 생각보다 엄청 무난하게 넘어갔거든요. 되게 재밌게 했어요. 웬걸? 당디기방?
아, 이거 제키 하시는 분들만 아실라나? 사 번 그립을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을 잡는 거를 진짜 빨리 하거든요. 진짜 빨리. 그래서 이거를 잡고 잡는 수준이 아니라 이렇게 흐, 스치듯이, 그러니까 사 번을 진짜 빨리 하는 건데 제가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어제 그렇게 연습을 했는데도 안 돼. 문제는 저희 클래스에 되게 잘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. 강사 준비하고 있는 회원분들도 있고 막 몇 년 탄 회원분들도 있고 하니까 그분들은 이 사 번을 기가 막히게 합니다. 해요. 제가 안 되는 거죠. 제가. 그분들은 저한테 되게 좋은 자극을 주거든요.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게. 그래서 이것도 그런 거라고 생각했어요. 아, 이제 저분들이 이제 저거를 되게 이렇게 잘하니까 나도 당연히 잘해야지. 하고 이제 마지막 곡으로 나오는데 역시나 그분들은 이제 퍼펙트하게 성공을 하시고 난 무슨 머신인 줄 알았어. 와, 어떻게 이렇게 다 잘하죠? 진짜 다 잘하세요. 아, 뭐 선생님 말할 것도 없고 선생님은 거의 뭐, 뭐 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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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 더 할 말이 없어. 갓. 진짜 그 보면 진짜 기립박수 터져 나오는 수준이고 문제는 난데. 저 프레첼 이번 여름 휴가 때 다 먹을 것 같아요. 아니, 모자랄 것 같아요. 제가 저번에 막 그 옛날 선생님이랑 연락해서 막 바람 피는 기분이라고 막 그랬는데 이 사람이 급하니까 <laughs> 뭐라도 잡게 돼요. 진짜, 진짜 내 마지막 동아줄. 저희 지금 선생님한테는 너무 민망하고 죄송해서 이거를 막 가르쳐달라고 막 계속 그렇게 매달릴 수가 없는 거예요, 진짜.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. 오히려 너무 좋아해서 더 못하는 것 같아요, 제가. 잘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싶고 이렇게 못하는 모습을 보여드린 적이 없거든요. 제 생각에는. <laughs> 근데 선생님 맨날 아, 되게 못하는 회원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? 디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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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당. 와, 진짜 안 된다. 앉아서 하는데도 안 되네요. 페달 돌리지도 않는데 안, 안 되네.
사 번 선천적 증후군이 아니라는 거를 증명해내겠습니다. 할 수 있어요. 디기디기 당디기 당당 디기디기 당디기 당디기 당. 그러니까 이게 왜 페달 위에서 안 되냐고. 프레첼은 한 번에 두 봉입니다. 두 봉. 제가 이래서 박스로 안 사놓는데. 이제 열두 시 넘었으니까 금요일이고 팔월 십일 새벽 네 시네요. 복숭아만 먹고 프레첼은 네 봉지는 먹지 않을 거예요. 안 돼. 저 한 박스 지금 다 먹어가요. 세 봉지 남았나? 얼른, 저는 얼른 편집을 마저 할게요. 안녕하세요. 금요일이고 어, 휴가 이틀 차인데 바로 지금 바로 일어난 목소리예요. 지금 시간이 와, 지금 오후 열두 시 삼십구 분인데 저 이제 큰일 났어요. 저 빨리, 아, 저 어제 편집을 새벽까지 막 한다고 난리 쳤는데 결국 못하고 프레첼이랑 복숭아까지 먹고 엄청 배부른 상태에서 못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바로 잤거든요. 지금 자고 일어났더니 눈이 또 땡땡 붓고 시간은 이렇게 됐고 다섯 시 업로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완전 폭풍 편집하고 있습니다. 데드라인이 저를 강하게 하죠. Deadline makes me. 저의 오늘 아침은 누텔라와 요거 커피. 지금 편집 다 해서 렌더 걸어놓고 있습니다. 다행히 다섯 시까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동안 프레첼 먹으면서 기다릴 거예요. 정신 났어 지금. 맨정신으로 못하겠다. 맨정신 포기. 제가 만들었어요. 제가 만들었어요. 어, 완전 감동. 너무 저 혼자 감동했나? 오늘이 금요일이고 운동 끝나고 집에 와서 계속 편집하고 있어요. 계속 계속. 내일 토요일이고, 그러니까 오늘이 토요일이죠. 와, 이제 어떻게 시간 가는지도 모르겠다. 전 지금 휴가에 의미가 없습니다. <laughs> 계속 거의 편집 노예처럼 지금. 일단 이거라도 좀.
지금 제 책상 앞이 얼마나 더럽냐면 <laughs> 카메라로 보여드릴 수 없을 만큼 이미 프레첼 한 박스 산 거는 다 조졌습니다. <laughs> 이럴 줄 알고 제가 프레첼을 이게 마지막이었어요. 이게 이제 마지막이고 다 먹었어요. 이게 마지막으로 다 먹고 이제 먹을 게 없어가지고 송이불닭발. 오늘 저녁은 송이불닭발 먹었다 하고 잠 안 오려고 술 안 먹으려고 그냥 밀크티 먹었는데 이걸로는 안 돼, 안 돼가지고 또 뭐 먹었지? 아, 닭발 먹고 밥 햇반 두 공기 먹고. 아, 제가 원래 전공이 저번 큐 앤 에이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전공이 제가 디자인과 전공이거든요. 근데 디자인과가 저희 야작이라고 해서 밤샘 작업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일 학년 때부터 밤샘 작업하는 게 너무 좀 익숙하고, 그리고 밤샘 작업하면서 진짜 많이 먹어요. 상상 초월로 먹어요. 좀 늦게까지 해야 될 것 같다 뭐 그러면은 무조건 뭘 먹으면서 해요. 그게 저도 지금 습관이 돼서 딱 하려고 하니까 옛날 벌 그대로 나와. 이번 휴가 때 이거 좀 언니 거 도와줘야지 하고 했는데 엄청 먹고 있어요 지금. 근데 <laughs> 언니 거 보면서 <laughs> 너무 너무 신나. 너무 재밌어요. 줌바 진짜 매력있다. 진짜 편집하면서 하도 봐가지고 저기 진짜 동작 다 외우겠어요. 아, 큰일 났다. 몇, 나 지금, 지금 몇 개 더 만들어야 되지? 두 개 더 만들어야 돼. 어, 어떡하지? 안녕.